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일주일 전에 택배 가능한 야생화 친구들 농원에서 데려온 식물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엔젤 카랑코에 3,000원이고요. 꽃봉오리가 많이 맺어져 있어서 만개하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카랑코의 개량 품종이라고 합니다. 꽃이 지면 꽃대를 제거해 줘야 수형이 예쁘게 자라고요. 월동 온도는 5도 이상에서 키워야 하고요. 생육 온도는 10에서 25도가 아주 좋고요. 통풍을 잘 시켜주면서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잎도 예쁘게 물들고요. 번식은 삽목 방법과 잎꽂이가 가능하고요. 봄에 삽목하면 좋습니다. 물주기는 다육식물이어서 흙속까지 마르면 줘야 하고요. 과습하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고요. 겨울 관리는 10에서 13도 서늘한 곳에서 키워야만이 좋고요. 물주기는 조금씩만 줘야 되고요. 이 아이도 잘 키워보겠습니다. 요 덴드롱은 4,000원이고요. 간접빛 장소에서 키워야 하며 직사광선에서 키우면 잎이 타고요. 어두운 장소에 두면 꽃도 못 피고 꽃봉오리가 떨어지므로 개화기에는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되고요. 물주기는 위특이 마르면 듬뿍 주며 꽃잎에 물이 닿지 않게 조심해서 줘야 되고요. 월동 온도는 10도 이상에서 키워야 되며 생육 온도는 15에서 25도가 아주 좋고요. 매년 2월경에 새순이 나기 전에 가지치기를 해주면 좋고요. 번식 방법은 줄기삽목, 봄에 파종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저도 지금 아직 키우고 있지만 엄청 잘 자라더라고요. 꽃은 잘 안 펴줬어요. 물 주는 시기를 조금 놓쳤더니 위쪽 생장점 쪽이 말라서 가지치기를 해줘서 다시 또 작지만 서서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집에 없고 저기 빈집에 있어요. 덴드롱도 꽃봉오리가 많이 맺어져 있어서 한동안 예쁜 꽃을 볼 수 있어 좋습니다. 요 두 가지 잘 키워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